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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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자기소개 좀.
네, 현, 저는 현재 주간 아이돌을 맡고 있는 MBC+ 소속의 박동빈 피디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엠비씨 에브리원 소속으로는 이천십팔 년 말에 들어와서 도시경찰 시즌 원과 시즌 투를 이어서 했고요. 그 이후로는 요트원정대 더 비기닝이라는 프로그램을 맡아서 작년 십이월까지 했고요. 올해 이월부터 현재 주간 아이돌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뭐 어릴 때라고 한다면 뭐 많이 어릴 때로 내려간다면 <laughs> 뭐 천문학자 꿈이었는데요. 사실 뭐 그거는 그렇게 어렸을 때 많이들 꾸는 꿈이고요. 피디를 고등학교 때부터 생각을 해왔고 막연하게 피디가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천문학자도 별을 보는 직업이고 피디도 사람을 보는 직업이라서 어떻게 보면 좀 같은 맥락이네요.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렇게 되겠네요.
별을 좋아하시는군요.
<laughs> 그 사람을 멘토로 삼, 누구를 멘토로 삼고 싶진 않고 좋은 피디들의 장점을 좀 더 배울, 따라 하려고 하는, 네, 그런 식으로 제 거를 만들려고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어느 누군가를 멘토로 삼아서 그 사람처럼 돼야겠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사실 처음에 피디의 꿈을 키-, 키웠었는데 남극의 눈물이었고, 그때의 김진만 피디님께서 했던 거를 보면서 피디의 꿈을 꿨었는데, 거기에 플러스로 이제 그 당시 한창 정말 전국, 전국적인 인기를 누렸던 일박 이일의 나영석 피디의 일박 이일을 보면서 또 이제 피디의 꿈을 꿨었거든요. 그래서 뭐 굳이 요즘, 지금은 딱히 없지만은 굳이 꼽아보자면 그 두 피디님들이 했던 거를 뭐 보면서 좀 생각을 했었었죠. 여기 오기 직전에 이제 엠비씨 본사에서 한 삼 년 조금 안 되게 이제 프리랜서 피디로 있었는데, 그때 마리텔 시즌 원을 했었습니다. 투 아니고 원래 그전에 했었던 거 했는데, 그때 그 마리텔이라는 프로그램이 워낙 당시 가장 인기 있는 예능 프로그램이었고, 저 스스로도 너무 좋아하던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그 팀에 소속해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즐거웠고, 가장 힘들고 현재도 가장, 현재까지도 가장 힘들었던 프로그램이었는데 배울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참 기억에 많이 남고요. 제가 그 전까지는 뭐 흔히 뭐 한 오 년 차, 육 년 차쯤 되면 자기 뭐 어느 정도 실력이 자신감이 붙어서 자만하는 애들이 많은데, 저도 그런 부류였는데, 그때 마리텔에 들어와서 쉽지 않다는 거를, 정말 쉽지 않다는 거를 겪었고 알게 되었고, 나 저보다 훨씬 잘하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구나라는 거를 느꼈던 프로그램이어서 그때 참 슬럼프도 겪고, 아, 이게 나한테 맞지 않는 직업인가라는 생각도 했었고, 결국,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슬럼프를 견, 이겨내고 제가 적응을 해서 잘 프로그램을, 프로그램 마무리까지 잘 했던, 이어나갔던 프로그램이어서 저에게는 가장 의미가 있고 즐겁고 재밌었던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는 지금 이제 메인 프로그램, 제가 메인 피디가 돼서 프로그램을 맡은 건 이번이 두 번째이기 때문에 정말 그 전에는 이제 조연출의 입장에서 이제 연출이 되기 전에 조연출의 입장에서는 사실 뭐 매일 밤새고 편집 더 어떻게 더 재밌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체력적으로 또 안 되고 피곤하고 하기 힘들, 힘들고 그런 상황과 싸우면서 이제 육체적인 것과 이제 동시에 머릿속에 편집에 대한 정신적인 고통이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게 익숙해지게 될 즈음에 이제 메인 피디가 되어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단순히 메인 피디가 되기 전에 입장이었다면 그런 것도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메인 피디가 되고 나서 느끼는 거는 뭔가 상황을, 돌발적인 상황이 터졌을 때 이게 이 상황에서 내가 내려야 되는 결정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도 모르는데 결정을 해야 된다는 그 압박감. 예, 뭐 지금 주간아이돌은 사실 그런 건 없긴 합니다, 합니다만, 이제 제가 지금까지 했던 이제 야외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는 언제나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잖아요. 이어지지가, 예, 모든 상황이 그렇듯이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 펼쳐 일어났을 때 그것을 제가 결정을 해야 되는 거고, 이 결정이 베스트인지 worst인지 아예 모르는 상황에서 어쨌든 간에 이 지금 현재 저의 결정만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을 이끌어 나가야 된다는 그 순간의 압박감이 아마 가장 고민이 되고 견디기, 견디기 힘들다기보다는 가장 좀, 어, 신중해지게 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돌발적인 상황이.
네. 어, 제가 만든 프로그램을 누가 재밌게 봤다라고 하는 게 아마 제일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신경을 쓰고 재밌게 만들어 보자라고 생각했던 부분을 누군가가 보고서 어, 그런 거 재밌었다, 뭐, 나 너무 재밌게 봤다, 그렇게 얘기를 해줄 때 아마 제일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
뭐 누구나 다들 유튜브 정말 열심히 보고 있고 많이들 보고 있는데요. 전 네고왕이 지금 시즌 투를 맞이해서 이제 계속 이어가고 있거든요. 사실상 콘텐츠와 광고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시청자는 광고주를 불편해한단 말이죠. 콘텐츠를 봤을 때. 콘텐츠에 광고주의 니즈가 드러나는 것을 예전에는, 지금도 좀 그런 경향이 있긴 하지만 많이 거슬려 했어요. 그런, 그래서 방송 만들 때도 최대한 그러지 않아 보이게 그 피피엘도 그렇고 뭐 나가고 광고와는 연관이 없는 콘텐츠를 만들려고 노력했는데, 네고왕은 대놓고 광고와 연관되는 콘텐츠를 만들었고, 그게 광고주와 시청자를 동시에 만족을 시켜, 시킨 콘텐츠가 되었단 말이죠. 저는 광고를 재밌게 본다는 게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광고는 없어서 안 되는 존재고 지금까지 콘텐츠에. 그래서 어떻게든 뭐 녹이든 뭐 광고를 뒤에 이어지는 광고를 볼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든 해서 이어나가는 시기였는데, 네고왕이 광고주와 출연자를 동시에 만족시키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요즘 가장 바람직한 콘텐츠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며, 그리고 동시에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만들기 콘텐츠를 해보고 싶은데요. 이게 참 기획 한번 해보려고 <laughs> 열심히 생각은 해봤었는데, 그거를 방송으로 가져왔을 때 이게 어떻게 십 분 내지 그런 숏폼이 아닌 한 뭐 최소 막 오십 분 이상으로 끌어나갈 때, 만들 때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아직까지는 뚜렷하게 구수 기획을 하지 못해서 지금 못 만들어내고 있긴 한데요. 한번 제가 이제 이것저것 만들고 하는 것도 좋아하기도 하고 잘하지 못하지만, 그래서 만들기 콘텐츠를 한번 방송에서 제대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젊은 층의 입맛에 맞는 콘텐츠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 시청률을 계속 따라서 높은 연령층의 입맛에 맞는 콘텐츠를 만들기보다는 시청률을 중요시하, 중요시하지 않고 다른 지표를 이용해서 화제성 지수, 뭐 조회수라든지 뭐 아무튼 네, 어떤, 어떤 다른 시, 지수를 기반으로 해서 젊은 층의 입맛에 맞는 콘텐츠를 더욱 개발을 해서 해야, 그 만들어야 이게 앞으로의 방송, 미래 방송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와 대결했을 때는 지금처럼 입맛 높은 고연령층의 입맛에 맞는 콘텐츠를 만들어서는 저는 아무런 승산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이 마지막 꺼져가는 마지막 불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높은 나이 많으신 분들의 입맛에 맞는 콘텐츠를 계속 제작하다가 그분들이 이제 안 보기 시작하면 더 이상 볼 사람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린 연령층의 시청자를 만족시키는 콘텐츠를 만드는 방향을 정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일 년 후라면 사실 굉장히 빠른 시간이 될 건데 진짜 정말 진짜 너무 순식간에 지나갔다고 생각이 들 것 같은데 음, 게으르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피디로서 살았을 때 어, 게으름 피우지 않고 그래도 하루하루 열심히 노력해서 살았구나 라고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